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너입니다. 라이너와 함께하는 슈퍼 마리오 갤럭시 위 투, 슈퍼 마리오 갤럭시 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사 신비로운 세계로 오고요. 자, 일단 내려와서 먹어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돌려! <laughs> 꽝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공짜 보너스 하나는 먹어주고 산뜻하게 네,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산뜻하죠? 역시 인생 이렇게 보너스를 먹어주면서 보너스 같은 플레이를 진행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진행을 해볼까요? 월드 사입니다. 월드 오는 못 가죠. 월드 사. 자, 얘가 천이백 개. 물음표 하나 있고. 물음표면 내가 안 깬 건가? 아니죠? 네. 지난번에 스카이비치 갤럭시에서 하다가 말았습니다. 자, 갤럭시로 출발. 자, 구름탑을 오르면 좋습니다. 구름탑을 오르면 뭐가 있을까요? 아, 저 위에 있구나. 오케이. 스카이 비치 갤럭시입니다. 오우, 예. 내려가야 돼. 간다! 자, 최대한 먹어주고요. 안녕. 지금 힘자랑 대회가 열리는 중이야. 다들 열심히 힘자랑을 하고 있어. 얘는 진짜 못생겼어. 영차 영차. 오, 힘자랑. 아, 이렇게 올려주는 걸 힘자랑이라고 하는 거구나. 귀엽네. 네, 아무튼 뭐 먹을 수 있는 것은 많이 먹어주면 좋죠.
자, 여기서도 보너스! 와우! 저 친구 아주 착한 친구네. 이거 먹어주고. 얘는 안 해주네? 좋습니다. 뭐지? 읽기. 주변, 아. 따라라라. 얘는 뭐야? 물을 쏘네? 뭐, 나도, 나도. 뭐지? 어, 맞았다. 오! 오, 보라. 아직 뭔지 모르겠어. 아닌데? 야, 던져줘봐! 음? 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는군. 뭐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힌트를 줘! 구름 타는 거 아니잖아. 아, 탈 순 있네. 핵심은 구름 타는 것 같은데. 아닌데. 어, 뭐지? 여러분, 모르겠어요. 다른 데 가보자. 어, 모르겠네. 왜 아무런 힌트도 없을까? 이상해. 아니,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금. 이 친구들아. 나에게 뭔가 이 스테이지를 깰 수 있는 <laughs> 힌트를 줘. 자, 여기는 무슨 보너스고요. 아, 놓쳤다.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잠깐만, 이게 이거 아까워할 때가 아니잖아요.
하, 힘자랑 때문에 저걸로 올라가는 건 맞아. 이 아래 뭐가 있지 않을까? 단지 보너스가 있을 뿐이군. 나는 저런 보너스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싶지 않아요. 게임을 깨고 싶을 뿐입니다. 깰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어? 이건 뭐지 이건? 아, 되게 쓸데없는 것들만 있어. 진짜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거 못 깨겠습니다. 사상 최초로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가는 건데? 뭐 이거 타는 거야 이렇게? 그것도 아닌데. 자, 이거 진짜 모르겠어요. 아니, 내 농담하는 게 아니야. 알 수가 없어. 아, 진짜 모르겠어. 보트 가게를 시작했어. 개점 첫날이니까 오늘은 공짜야. 자, 보트 가게. 보트 가게입니다. 이거 타고 가는 건가 보다. 음. 아, 이거 타고 가는 거네. 아, 이거 타고 와도 아니잖아. 이거 탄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지? 아까 보너스 있는데 길이 있답니다.
어, 좋아요. 자, 일단 내리고요. 요건 한번 가볼게요. 음. 뭐야, 얘네? 얘네 어떻게 잡는 거였지? 그냥 나가자, 여기. 하! 죽어버렸어. 세상에 내가 얼마나 하기가 싫으면 그냥 죽었어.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게 너무 여러분도 보시면서 느끼시겠지만 너무 어렵습니다. 자, 보너스 먹어주고. 아까 물속으로 들어갔었으니까 이번에도 물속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이쪽이죠? 어, 여기 어디였는데? 기억이 잘 안 나네? 어, 저기, 저기인 것 같다. 음흠. 자, 여기인 것 같아요. 여기라고들 하시는데 그냥 보너스는 버-, 포기해. 자, 일단 물방울을 먹어주고. 동전이 많군. 조심하자. 자, 간다! 오, 여기, 여기는? 오! 아, 저거로군. 아하. 여기서 구름 마리오를 얻는다는 거구나. 아, 어어어, 물에 닿으면 안 되네. 그러면 여기서 여기도 닿네. 그렇다면 이렇게 와서 보트 타고 가야 된다는 거로군. 좋습니다. 저 물 쏘는 거 조심하고. 어. 아, 안 돼! 다시 가. 너무했다. 자, 다시 가서 다시 먹고 올게요. 자, 다시 먹고. 자, 다시 타고 간다. 자, 저기에서 점프를 해가지고 잘 타면 돼. 어, 뭐야? 아, 쟤 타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구름 타고 올라가는 건가? 그냥 내가 구름 만들어서 올라가면 되나? 구름 세 방으로 갈 수 있나? 저것도 밟고 그냥 가는 건가? 다시 한번 갑니다. 제가 했던 마리오 스테이지 중에 이 스테이지가 제일 안 좋아요. 잘못 만들었어요. 좋았어. 평화로운 건 좋은데 아, 좀 너무하네요. 자, 이쪽으로 와서 먹고 점프.
던져주는 거는 맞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구름만 잘 타면 된다는 그런 뜻이 되거든요. 여기로 잘 와서 이 구름을 타는 거죠? 어? 아하. 여기서 한 번에 올라가야 돼. 한 번에! 안 돼! 아, 될 것 같은데. 너무 아깝다. 내가 너무, 너무 다급했어. 가자! 이번에 잘 타보겠습니다. 탔다. 올라타고, 만들고, 만들고, 오면 타고, 만들고! 아, 끝났다! 아우, 아우, 정말. 아우, 너무하네, 진짜. 아우, 이게 뭐야. 와후! 아이고, 힘들었네. 야, 힘들었네. 자, 스카이비치 갤럭시 구름탑을 오르면, 네, 깼고요. 자, 깬 건 깬 거고 다음으로 갑니다. 뭐야? 너 저 이상한 구름을 갖고 놀고 싶어진 거야? 원하는 만큼 공중에서 뛰어놀아봐. 뭐, 뭐라고? 원하는 만큼 놀아보라고? 참, 저 친구 보기엔 마치 저한테 선심이라도 쓴다는 듯이 얘기하는 게 마음에 들지 않는군요. 원하는 만큼 뛰어놀아 보라. 아주 건방진 친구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자, 저는 보너스를 먹으러 갑니다.
보너스만을 탐하고 인사조차 하지 않습니다. 저희 구름 타고 올라가가지고 저거 하라는 거예요. 제가 다 합니다. 근데 귀찮으니까 안 합니다, 저는. 바로 다음 스테이지. 자, 바로 멍멍이 팩토리 갤럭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멍멍이 팩토리. 황금 멍멍이가 태어난 곳. 오, 기대된다. 황금 멍멍이. 이게 어떤 곳일까? 너 우리 편? 우리도 뭔가 도움을 주려고 멍멍이 공장에, 공장에 왔대. 사투리를 쓰는군요. 보통 이제 관서 사투리를 저런 식으로 번역을 하죠. 우리가 관서 사투리, 일본에서 간서 사투리란 게 있어요. 그거를 번역할 때 저렇게, 오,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경상도 사투리로 번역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지 이거? 어? 못 올라가네? 여기로 가야 되는 거네? 어, 안 되는데? 오, 됐다. 와서, 오, 뭐지? 우와! 오! 와우! 아하! 재밌다! 이런 게 좋아요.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뭔가 말로 설명하기 어렵지만 아무튼 어어어 그렇게 하면 되는 거. 네, 마리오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여기도 뭔가 직관적으로 가능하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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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자자자, 보너스 주세요. 진짜 좋네. 아이, 고마워라. 자, 한 번 더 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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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주기만 해. 보너스, 보너스. 어, 그렇지. 자, 두 번 연속 보너스. 자, 세 번째 보너스! 아, 동전이군요. 동전 좋아. 나 동전 완전 좋아해. 좋아. 가도록 합시다. 나왔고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멍뭉이들 따위. 게다가 얘네들 멍뭉이도 아니고 진짜 멍뭉이가 아니잖아요. 가짜잖아요. 갑니다. 뭐지? 뭐? 나 이거 뭔지 알아. 음, 바뀌는 거였죠? 음흠. 아, 길 만드는 거군. 이해했어요. 이해했나요, 여러분? 이해하셨나요? 오케이. 봤죠, 지금? 어허. 음, 나오죠? 깨지죠? 가서 저거 밟아줘야죠? 이렇게 밟아줘야죠? 후아! 완벽하죠? 들어갔죠? <laughs> 아, 너무 쉽네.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이거. 어떡, 어떡하면 좋아, 이거 쉬워가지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쉬움이죠. 오, 어, 놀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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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어. 알았어. 그래, 그래, 그래. 음, 저거 타고 오는 거군. 이걸 누르면 저 파란 게 올라올 것이야. 이해했어. 이해했죠, 여러분? 공 올 때 저거 해주는 거죠. 음. 멍멍이 올 때요. 알았어. 너 이리 와. 널 어떻게 잡아야 되니, 내가? 널 잡고 싶은데 내가 어떻게 하면 되니? 어떻게 해야 돼? 발로 차도 안 돼요? 빠뜨려? 으흠.
아이고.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그래? 컨트롤이 좀 어렵네. 벽에 붙어버리네. 어어. 어, 컨트롤이 너무 어려워. 음. 됐고. 됐어요. 어! 아프지, 아프지. 저거 하나 부서지는 거 보고. 어어어! 왜 이래? 어? 왜 동전을 못 먹어? 자, 잘 넘어올 거고. 그렇죠? 완벽했죠? 끝난 거지? 그렇죠? 아하! 됐습니다. 어, 이번 판은 진짜 쉬웠네. 와후! 멍멍이 팩토리 갤럭시 황금 멍멍이가 태어난 곳 쓰리스타를 획득했다. 스타 구슬 얻었고 코인도 얻었습니다. 자, 우주선의 항해 범위가 넓어졌다. 아직 근데 하고 싶은 곳이 너무 많죠? 마리오님 편지가 도착했어요. 네, 대굴대굴 대굴대굴 갤럭시에서 기다릴 거래요. 음, 맘대로 맘대로 해. 난 안 갈 거야. 자, 됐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 천이백 개는 금방 얻을 거고요. 그 다음에 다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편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